금당선원은 지난 삼 일 오전 불기 이천오백육십일 년 석가탄신일을 기념하는 봉축 법회를 봉행했습니다. 이날 법회는 타종을 시작으로 관욕의식 순으로 여법하게 진행됐습니다. 가족의 달 오월을 맞아 많은 신도들은 가족들과 법회에 참여했습니다. 진표 스님은 법회에서 부처님께서 항상 강조하신 너와 나가 아닌 우리라는 생각으로 살아갈 것을 당부했습니다.
저희 남편 사업하고 있는 거 잘 됐으면 좋겠고 또 저희 아이들도 건강하고 어, 행복한 가정 이뤘으면 좋겠고요. 저희 금당선원 불자님 모두 가정에 건강하고 또 소원 성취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